오늘은 초간단 술안주 밥반찬으로 가능한 두부 계란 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두부 그냥 부셔 부셔 해놓으면 됩니다. 물기 빼가지고 뭐 어렵게 하실 필요 없이 그냥 대충 빼가지고 이래 부셔 부셔 놓으시면 되고, 여기에 이제 계란하고 혹시 뭐 좋아하시는 야채 있으면 야채 아무거나 넣으면 됩니다. 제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저는 그 당근하고 대파 좀 넣었습니다. 있길래. 그리고 지금 간은 일단 했고요. 비율은 두부하고 계란하고 역시 식성에 따라 틀리지만 저는 평균은 1대1 정도 약 뭐 대충 거래합니다. 그럼 밀가루는 넣으시면 안 됩니다. 지금 바로 굽겠습니다. 자, 지금 팬에 식용유 두르고 중약불로 천천히 구우면 됩니다. 계란을 구우실 때는 무조건 계란을 들어가는 거는 무조건 중약불, 센 불 하게 되면 계란을 타잖아요. 자, 이렇게 잠시만 기다리시면은 맛있게 익어갑니다. 자, 이렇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뭐 한 2, 3분 정도만 그 앞뒤로 토탈 뭐 한 3, 4, 4, 5분 정도 하면은 everything OK입니다. 자, 이제 요 구워서 접시로 옮겨 보겠습니다. 자, 완성. 오늘은 지금 대구 제일 추운 날입니다. 오늘 최저기온 영하 10도. 오늘 전국적으로 다 추운데 어제는 대구도 눈도 오고, 그래서 오늘 또 토요일이니까 오늘 낮술 <laughs> 간단하게 한 잔만 하겠습니다. 오늘 좀 좋은 술, 경주 법주 오늘 한 잔으로 시작 한번 해봅니다. 바로 올리려고 확인해 보니까 마지막 영상이 끊겼습니다. 어떡하지? 다 먹었는데. <laughs> 이상 초간단 술안주 밥반찬, 계란 두부, 두부 달걀전 끝!